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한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경험에서 배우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큰 보상은 인간관계에서 찾을 수 있다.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큰 위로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선물은 사랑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는 것으로 더 많은 것을 얻는다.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은 다른 사람을 상처 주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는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최고의 친구이다. 사랑은 언제나 자비롭고 참된 사랑은 영원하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과 친구, 사랑이다. 인간은 거울처럼 다른 사람을 비춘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그는 좋은 아내를 얻은 남자다. 세상은 약하지만 강한 것을 두렵게 하는 것이 있다. 첫째, 모기는 사자에게 두려움을 준다. 둘째, 거머리는 물소에게 두려움을 준다. 셋째, 파리는 전갈에게 두려움을 준다. 넷째, 거미는 매에게 두려움을 준다. 아무리 크고 힘이 강하더라도 반드시 무서운 존재라고는 할 수 없다. 매우 힘이 약하더라도 어떤 조건만 갖추어져 있다면 강한 자를 이길 수가 있는 것이다. 섹스는 매우 개인적인 관계로 이루어지고 매우 친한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 자기를 컨트롤할 수 없을 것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섹스를 행해서는 안 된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그것은 젊은 때에 결혼하여 살아온 늙은 마누라. 성품이 나쁜 사나이는 이웃사람의 수입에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선행의 문을 닫는 자는 다음에는 의사를 위하여 문을 열지 않으면 안 된다. 서로 재혼인 사람끼리 결혼하면 침대에는 네 사람의 남녀가 자게 된다. 상대에게 한 번 속았을 땐 그 사람을 탓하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두 번 속았거든 자신을 탓하라. 사랑을 하고 있는 자는 타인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사람을 찬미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참답게 명예스런 사람이다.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사람은 세 가지 이름을 갖는다. 양친이 태어났을 때 붙여주는 이름, 친구들이 우애의 정을 담아 부르는 이름, 그리고 자기 생애가 끝났을 때 획득하는 명성의 세 가지이다. 사람에게 자신을 갖게 하는 세 가지.
그것은 좋은 가정, 좋은 아내, 좋은 의복. 불타고 있는 장작에 물을 뿌리면 속까지 차갑게 되지만 증상으로 노하고 있는 사람에게 사죄해도 마음속의 불은 끌 수가 없다. 부친을 존중하고 그에 순종하는 것은 부친은 가족을 위해 식량을 구하고 의복을 주기 때문이다. 부자들이 즐기는 쾌락은 가난한 자의 눈물로 얻어지는 법입니다. 부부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칼날 폭만큼의 침대에서도 잠잘 수 있지만 서로 반목하기 시작하면 10m나 폭이 넓은 침대로도 너무 좁아진다. 벗이 화내고 있을 때에는 달래려고 하지 말라. 그가 슬퍼하고 있을 때에도 위로하지 말라. 반성하는 자가 서 있는 땅은 가장 훌륭한 성자가 서 있는 땅보다 거룩하다. 물이란 본디 산정상에 머물지 않고 계곡을 따라 흘러가는 법이다. 이처럼 진정한 미덕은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머무르지 않으며 겸손하고 낮아지려는 사람에게만 머무는 법이다. 모든 병 중에서 마음의 병만큼 괴로운 것은 없다. 모든 악 중에서 악처만큼 나쁜 것은 없다. 만약 친구가 야채를 갖고 있으면 고기를 주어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 동물은 자기와 같은 종류의 동물들과만 생활한다. 늑대가 양과 섞일 리는 없고 하이에나가 개와 섞일 수가 있을까? 부자와 가난뱅이도 그와 마찬가지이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그냥 얻으면 얻은 쪽은 준 사람보다 밑에 있지 않으면 안 되지만 빌려주고 빌린다면 대등하게 대할 수 있다. 돈을 빌려준 사람에 대해서는 화를 참아야만 한다. 당신의 친구가 당신에게 있어서 벌꿀처럼 달더라도 전부 하차 먹어서는 안 된다. 5살 된 자식은 당신의 주인이고 10살 된 자식은 노예이며 15살 된 자식은 동등하게 된다. 그 후부터는 교육시키는 방법 여하에 따라 벗이 될 수도 적이 될 수도 있다. 눈이 보이지 않는 것보다는 마음이 보이지 않는 쪽이 두렵다. 노화를 재촉하는 네 가지 원인. 공포, 분노, 아이들, 악처. 너를 칭찬하고 따르는 친구도 있을 것이며 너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친구도 있을 것이다.
너를 비난하는 친구와 가까이 지내도록 하고 너를 칭찬하는 친구와 멀리하라. 남자의 집은 아내이다. 남자는 결혼하면 죄가 불어난다. 남자가 여자에 추궁거리는 것은 당연하지만 여자가 남자에게 추궁거리는 것은 옳지 않다. 그것은 남자는 자기가 잃은 것을 되찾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다. 남자가 여자에게 끌리는 것은 남자로부터 늑골을 빼앗아 여자를 만들었으므로 남자는 자기가 잃은 것을 되찾으려고 하기 때문이다. 남을 헐뜯는 가십은 살인보다도 위험하다. 살인은 한 사람밖에 죽이지 않으나 가십은 반드시 세 사람의 인간을 죽인다. 즉 가십을 퍼뜨리는 사람 자신, 그것을 반대하지 않고 듣고 있는 사람, 그 화제가 되고 있는 사람, 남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과 자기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 나는 나의 스승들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다. 그리고 내가 벗삼은 친구들에게서 더 많은 것을 배웠다. 그러나 내 제자들에게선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웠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신에 대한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자세와 태도, 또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명확히 알 수 있다. 극형을 언도하기 전에 판사는 자기 목이 매달려지는 것 같은 심정이어야 한다. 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에는 절대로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말라. 고양이와 쥐는 먹이가 된 동물을 함께 먹고 있을 때에는 다투지 않는다. 고양이로부터 겸허함을 배울 수가 있으며 개미로부터 정직함을 배울 수가 있고 비둘기로부터 정절을 배울 수가 있으며 수탉으로부터는 재산의 권리를 배울 수가 있다. 가르치는 목적은 집중, 단식의 목적은 돈으로 자선하는 것, 결혼의 목적은 기쁨, 장례식의 참석자의 목적은 침묵, 강의의 목적은 듣는 것, 사람을 방문할 때의 목적은 빨리 도착하는 것. 거짓말쟁이가 받는 가장 큰 벌은 그 사람이 진실을 말했을 때에도 다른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란 자기를 억누를 수 있는 사람과 적을 벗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가정에서 부도덕한 일을 하는 것은 과일에 벌레가 붙은 것과 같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퍼져가므로 상대방의 입장에 서지 않고는 결코 상대방을 판단하는 오류를 저지르지 마라. 인간이 선택해야 할 길은 어떤 길인가? 그것은 자기 자신이 보기에도 명예롭고 타인의 눈에도 존경받을 수 있는 길이다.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 슬기로운 자와 벗하면 자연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벗하면 기필코 해를 입는다. 항아리를 보지 말고 그 안에 든 것을 보아라. 인내심 없이는 절대 남을 가르칠 수 없다. 아이에게 무언가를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아주어라. 그러면 한 끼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그러면 평생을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교훈을 따르면 복이 뒤따르고 충고를 물리치면 재앙이 뒤따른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악인들의 배는 찰 줄 모른다.